빅리치의 경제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빅리치입니다. 자, 달러 강세 정말 재밌는 일이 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달러 강세가 일어나는데 요거는 안 보면 달러 목표치 턴을 했다. 어, 이걸 모르죠. 자, 이 방송을 보면 달러의 모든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러로 움직이는 주식시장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빅리치는 다음 카페 빅리치의 경제 흐름을 알아야 재테크도 성공한다의 카페지기입니다. 자, 유의사항은 어, 여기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여러분들이 구독하고 어, 좋아요를 해주시면 어, 아마 어, 더 빠른 방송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달러, 원달러 목표치, 어, 여기가 턴자리인지 모르셨죠? 이거를 모르면 안 됩니다. 어, 제가 최근에 들어서 보면은 달러는 빅리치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좋아요. 근데 제가 어, 한동안 목표치를 드리다가 안 드리는 거는 어, 여러분들 저도 자료를 찾으려고 여기저기 다 보고 다니는데 심지어 뭐 이천육백 원이 나오는 얘기가 있고 뭐 이천 원, 어, 그리고 뭐 천팔백 원, 어, 천육백 원, 뭐 언젠가는 갈 수도 있는 상황이겠죠. 아니 왜 자기들 맘대로 이걸 지금 가냐 안 가냐뇨. 이게 지금 언제까지 사가지고 언제까지 가고 어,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 이거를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 달러도 선물 매매가 안 되면 인버스나 레버리지로 당일 매매를 하라고 하는 게 제 철칙입니다. 저하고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은 모두 이거를 인버스나 레버리지, 어, 심지어는 어, 나스닥이나 일반 국내 선물도 어, 당일치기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선물 매매를 하면 가장 어렵다고 하는 거를 어, 저희 공부하는 공부방에서는 선물이 제일 쉬웠어요. 요가 이게 주, 어, 지금 뭐 슬로건으로 지금 볼 수 있죠. 자, 요, 여러분들 원달러 목표치 여기가 턴자리인 거는 잠시 후에 제가 차트를 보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준의 요번에 금리 인상 영 점 오 퍼센트라면, 영 점 오 퍼센트라면 어, 어느 정도 물가를 잡을 의지가 있지만 영 점 이오 퍼센트라면 잡을 의지가 없다. 즉 지금 의지가 없더라도 다음 달에 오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 내리고, 어, 이 그, 어, 자산, 어, 대차대조표의 자산을 긴축을 한다. 이런 게 나오면 시장에 또 데미지를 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랐다는 건 뭐 여섯 번 올리던 일곱 번 올리던 그들의 뭐 얘기고, 어쨌든 지금은 영 점 이오라면 시장은 바로 비웃듯이 지금 올라가고 있죠. 자, 이제 금리 이벤트가 끝났어요. 금리 이벤트가 끝났기 때문에 향후 주식시장은 또 어떻게 될지도 한번 봅니다. 이제는 금리보다는 오월 달에 긴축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고, 그때까지는 주가가 오르느냐 그거는 아니지만, 자, 일단은 요것도 한번 이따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중국은 지금 장악형 양봉이 등장을 했고, 이동평균선으로 봤을 때 글로벌 증시들은 이 육십 일 이격이 너무, 어, 벌어진 상태에서 빠졌기 때문에 요거를 좁혀가는 지금, 음, 상황이다. 이렇게 지금, 음, 한마디로, 어, 요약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주말에, 에, 주중에 드리는, 어, 지금 시황이라서 아직 금요일이라는, 어, 변수가 남아있지만, 어, 뭐 그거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어, 저희는, 음, 계산을 통해서, 어, 이 달러에 대한 목표치 그리고, 어, 어떤 그, 어, 매매를 하기 때문에, 어, 요런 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자, 우리, 우리 지금 여기 한번 보시면 이게 원달러 지금 차트입니다. 이게 원달러 차트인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천이백십 원 이걸 안 닫고 내려갔기 때문에, 예, 요걸 안 닫고 내려갔기 때문에 다음에 올라채서 갈 때는 이거를 돌파를 하면서 크게, 어, 상승이 나온다고 그랬죠. 그리고 여기서 꺾이고, 어, 지금, 음, 그 올라가는 이 부분, 과연 이게, 어, 진짜 에이아이가 이 예측을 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예측을 한, 하는 부분하고 똑같습니까? 그리고 요번에 꺾이고 올라가서 이렇게 빠져서 다시 이 맥점까지 내려오는 이 부분을, 어, 맞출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이거가, 어, 여기 이런 과정을 거쳐서 올라가는데 여기까지가 일차적인 커다란 목표치라는 걸 알고 봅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 그러는데 공부를 하면 알아요. 근데 이런 거는, 어, 밖으로, 어, 노출할 수가 없죠. 당연히 노출할 수 없죠. 자, 어떻게 해서 이렇게 딱 간단한 그림만 그려도 여기가 목표치라는 걸, 어, 모두 알고 시장을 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진짜냐 거짓말이냐, 뭐 이거 밝힐 이유도 없지만 여러분들 우리 카페 가시면 매일 제가 여기 지금 보시면 원달러 환율 목표치를 매일 올려드립니다. 요거는 저희 회원들한테 일곱 시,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공개를 하는데요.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올라가는 거 있죠.
삼월 십사일 날 천이백사십일 원을 얘기를 합니다. 천이백사십이 원 참, 천이백사십이 원도 얘기하고 요 천이백삼십삼 원, 천이백삼십구 원, 그리고 하방 내려오는 것까지 얘기하는데 삼월 십칠일은 어, 천이백십구 원 팔십 전까지 내려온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이제 추가 목표치는 안 드렸으니까 이게 파란색의 맥점입니다. 요게 <laughs> 맥점까지 지금 내려왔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지금 올라가는 게 어, 여기 천이백 지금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삼십구 원 사십 전이죠. 이거는 일곱 시 삼십 분에 오픈을 한다니까요. 십이월, 저, 저 삼월 팔일 날 여러분들 아침에 이게 그 여기죠. 종가가 얼마에 끝났냐면 삼월 칠일 날 천이백이십구 원에 끝난 게 천, 그 다음 날 천이백삼십구 원 사십 전에 어, 큰 목표치를 놓는다고 얘기를 한다고요. 여기 아침에 드렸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천이백 지금, 음, 그, 어, 십사일인가? 잠깐만요. 요게 며칠이죠? 자, 요게, 요게, 에, 지금 삼월 팔일이죠. 삼월 팔일 날 드렸던 건데 삼월 칠일, 팔일 날 여기는 천이백삼십구 원까지 드렸죠. 천이백삼십구 원까지 드리고 삼월 십사일 날 천이백사십이 원, 어, 삼십 점까지 드렸죠. 그러니까 천이백삼십구 원, 천이백삼십구 원까지 드렸는데 여기 천이백삼십구 원 사십 점 맞죠? 정확하게 떨어지죠. 삼월 팔일 날 천이백삼십구 원 사십 전에 아침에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그랬는데 여기 팔일 날 천이백삼십구 원 삼십 전, 십 전 오차가 납니다. 여기 제가 이거 얘기합니다. 오차 범위는 어, 몇십 전은 차이 날 수 있다. 근데 이 십 전 차이가 나고 정확하게 목표치를 맞추는 거죠. 그리고 요 삼월 십사일 날 천이백사십이 원이 나와요. 삼, 삼월 십사일 날. 자, 삼월 십사일 날 여러분들 보시면 천이백사십이 원 사십 전 정확하게 나오죠. 천이백사십이 원 사십 전. 이게 오 분봉으로 보면 정확하게 목표치들을 이렇게 다 찍고 올라가는, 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요건 다 제가 일일이 이렇게 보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게 파란색이 맥점인데 이 맥점까지를, 어, 일단은 목표를 보고 턴이 나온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자, 이렇게 체계적으로 마치고 이 맥점까지 내려오는 부분을 봐야지. 여러분들 보세요. 하루에 이십이 원이 떨어지고 이십이 원이 떨어지고 여기도 거의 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여러분들 보세요. 천이백사십사 원에서 천이백십삼 원이면 거의 이 십일 원, 저기 뭐야, 삼십일 원 정도가, 아니 뭐죠? 잠깐만요. 어, 그렇죠. 삼십일 원 정도가 빠지는데 이 정도를, 이, 이거를 그냥 놓고 간다고요? 환율을 예측하는 사람들이 삼십 원이 넘는 금액이 차이가 나는데 이걸 버리고 간다고요?
그래놓고 하는 소리가 그렇죠. 뭐 이걸 뭐 이 천팔백 원 갈 건데, 아니 그때 가면 뭐 하냐고 항상 제가 얘기하죠. 이것도 지금 올라갈 때 이걸 못 넘었기 때문에 다음에는 넘긴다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요번에는 여기 목표치까지 가고 턴이 나왔는데 조금 더 빠지면 어떡할 거야? 이거 먹었던 거 다 토해내는 거죠. 그리고 위에 산 사람들은 다 물리는 거죠. 아니 이런 것도 모르면서 무슨 놈의 어 뭐 목표치가 어쩌고 저쩌고 뭐 천팔백 원 간다, 이건 난중 얘기라니까. 어? 천육백 원 간다, 천팔백 원 간다, 이천 원 간다, 뭐 이천육백 원 간다, 이런 건 난중 얘기죠. 아니 그런 얘기 누가 못해? 처음부터 그런 얘기를 해야지. 그러니까 이런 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걸 못한다면 차라리 여기 들어와서 카페 들어와서 이걸 보라니까요. 이걸 보면 그날의 밴드가 나오니까 올라가는 방향이면 그 위에 목표치 보고 떨어지면 아래 목표치 보고 이 기준이 되는 봉들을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이 기준봉에 위로 올라가면 위 목표치 보면 되고 아래로 내려가면 아래 목표치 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쉬운 걸 못한다고? 뭐 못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이거 외에도 저희 카페에서는 우리나라 국내 선물도 이렇게 해준다고요. 국내 선물도 이렇게 해주니까 거의 목표치를 다 맞추고 들어갑니다. 오 분봉 보시면 아주 아주 웃기죠. 이 목표치들을 딱딱 끊고 갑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나중에 보시면 알지만 이런 목표치들, 그리고 이런 게 기준봉인데 기준봉들 위에 가면 위에 목표치, 아래로 내려가면 아래 목표치를 보면 되는데 아마 시커멀 거야. 여러분들 이거 봐봐. 이렇게 해서 매번 이런 그 상황을 하는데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 예측, 이거 이렇게 예측 안 하면 하지 말아야 돼요. 제가 많은 분들, 백 명이 넘는 많은 분들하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왜 이런 소리를 하겠습니까? 예측이라는 거는 안 되면은 투자를 하지 말아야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이거는 어, 이 외국 선물로는 안 보겠습니다. 지금 외국 선물도 지금 이런 목표치들이 상당히 많이 쓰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다우존스 보시면 요 파란색이 이제 그, 어, 육십일 선인데 아직 육십일 선이 꺾이면서, 어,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지금 모습이 나오고 이십일 선은 뚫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많이 올라도 지금 요 육십 선 그리고 이백사십 선 정도로, 어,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빠지면서 이격이 너무 벌어져서 이 이격 좁히기를 하러 가는데 굳이 여기까지는 안 가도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환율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 나스닥이 여기서 돌아선다는 거, 이런 거 어떻게 알았을까요?
여러분들 이거 알 수 있습니까? 공부를 하면 알 수 있다니까. 어제 제가 이제 우리 회원들하고 공부를 하면서 여기 에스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십일 이동평균선까지는 올라갈 어, 가능성이 지금 높은 구간이죠. 자, 제가 어제 우리 이 그 회원들하고 공부를 하면서 홍콩 이게 H 지수예요. 이 지수가 여기가 여기가 바닥이라는 거, 이거 어, 또 우리 전에 공부한 거 알고 있다고 여러분들하고 또 한번 같이 공부를 했던 부분이에요. 아니 세상에 여기가 지금 그 바닥이라는 거, 그리고 턴을 한다는 거, 그리고 제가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증시였으면 아마 콜을 옵션으로 콜을 사라고 그랬으면 대박이 터졌을 거다. 여러분들은 이 위에서 이 위에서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이거를 가지고 딱 보면은 딱 여기까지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그 이 기계적이고 어 지금 정확하게 여러분들 시장을 보고 있는지 아십니까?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기 이 대만도 그렇지만 여기 이 홍콩 항생지수 있죠. 항생지수도 마찬가지예요. 바닥을 잡는 데니까 이 바닥을 잡고 이렇게 턴이 나오면 제가 이거 중국 주식 이거 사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거든. 이렇게 빠졌다가 만약 바닥을 잡았다 그랬을 때 얼마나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지금 보면 제가 좀 답답하다는 얘기죠. 어쨌든 여기 이 중국 주식도 육십일 이동 평균선까지는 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모든 글로벌 증시들이 육십 선 이동평균선 쪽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독일 닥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요번에 이게 올라간 다음에 내, 내려가서 한마디가 완성되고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올 때 전바닥을 깨느냐 안 깨느냐, 여기서 턴을 하느냐, 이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나온다고 어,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건 환율도 정확히 알고 투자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이 가스도 마찬가지고요, 원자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이제 많이 계산을 하기 때문에 지금 뺄 거는 빼고 우리는 나스닥이나 어 지금 석유, 가스 이 정도만 가지고 해도 정신이 없어요. 그리고 선, 어, 저기 이 환율하고 어, 그 국내 선물만 가지면 저희는 코스닥 선물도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너무 계산할 게 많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매번 종목들도 관심 종목들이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나 어, 급등을 하는 종목들이 속출하고 있는데 모두 이런 식으로 봅니다.
목표치를 놓고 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뭐 크게 문제가 될 것도 없죠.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느냐, 여러분들 뭐 목표치 놓고 보면서 어, 지금 매매하는 부분들 보면은 음, 가능합니다. 그리고 섹터별로 어, 구분을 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자, 어찌됐건 간에 우리 시장이나 어, 지금 외국 시장, 지금 이제 금리 이벤트가 마무리되고 이제는 남은 거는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죠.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참 희한하죠. 이 공군 폭격기가 지금 나서지를 않고 있죠. 아, 러시아가 지금 비행기가 없어서 폭격을 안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전쟁을 하려는 의지보다 이 시간을 끌려는 의지, 그리고 어, 어, 푸틴은 우크라이나 전부를 먹는 게 아니라 이쪽에 돈바스 지역만 먹으려고 했던 게 원래, 원래 목표고, 모르겠어요. 이게 미국이나 이런 그 유럽 국가들하고 어느 정도 합의가 된 거 아니냐는 생각도 드는데, 뭐 이런 걸 음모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기는 안 합니다. 근데 여기만 지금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 비행기 폭격이나 핵무기를 쓰지 않는다면 지금 시장의 반등 부분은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이거 하나에다 조금 더 어, 지금 우려가 되는 게 어, 중국의 위안화를 가지고 어, 지금 그 사우디아라비아 기름을 사겠다, 어, 이런 건데, 예, 예전에 그 페트로 달러 있죠. 어, 그러니까 석유를 달러로 오일 달러라고도 얘기하는데, 이렇게 했던 과정을 중국이 이걸 잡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봐서는 어, 조금 어, 이 사우디가 실수하는 거죠. 잘하다 사우디도 어, 지금 전쟁으로 어, 이 뒤통수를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오일 가격도 한 번 더 올라챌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튼 중국이 어, 미국한테 좀, 음, 미국이 좀 가만 놓는 이유는 아마도 사월 그 저기 어, 환율 보고서 때, 보고서 나올 때 아마 무역, 무역 그 제재 부분이나 이런 걸 들고 한번 어, 크게 한번 또 뒤통수를 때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이건 뭐 결정된 상황도 아니고 이거는 예측도 아닙니다. 뉴스나 전망이나 이런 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들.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어, 요런 계산이 되는 거 가지고 하지 않으면은 어, 여러분들 절대로 어, 이거는 수익이 날 수 없는 게임입니다. 언제까지 가지고 갑니까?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어, 여기 요 천이백 원, 천삼백 원 넘어갈 때 이거 가지고 있던 사람들 어떻게 됐습니까?
말짱 도라미 타버리고 여기서 샀으면 손실이었죠. 이제 올라가면서 좀 먹으려고 그랬는데 또 왕창 빠지면서 이제 불안감 조성하는데 따라다니다가 손절만 하고 말 겁니까? 절대 아니죠. 여러분들 분명한 거는 시장은 지금 반등이 나오고 달러도 조정이 나오는데 이런 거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지 이런 부분들은 매일 아침 저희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어 그 빅리치의 어 경제 전망 저기 뭐야 적중일기, 그러니까 얼마나 잘 맞히면 적중일기라고 했겠습니까? 많은 어쨌든 적중일기는 예전에는 선물도 드렸지만 이제 선물은 못 드립니다. 자, 요거는 선물은 어 저기 나 뭐 공부하는데 분한테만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어 참고하시고 보시기 바래요. 어, 이 여기는 카페는 지금 일반 여기 이 그 요런 환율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뭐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또 어, 이게 주중에 제가 방송을 드린 이유는 어, 갑작스러운 환율 변화에 어, 여러분들이 좀 당황하시는 거 아닌가 싶어서 어, 제가 방송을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 다음 또 어, 방송 때까지 예, 여러분들 그 코로나도 좀 심한데 어, 환절기 감기도 조심하시고 어, 그때 뵙기로 하겠습니다. 자, 저 빅리치였습니다.